안녕하세요. 방문요양 등급 신청 절차는 다음과 같은 단계로 진행됩니다. 먼저 거주지 관할의 노인장기요양보험공단에 신청서를 제출하셔야 합니다. 온라인을 통해 신청하거나 공단에 직접 방문하셔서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신청서와 준비 서류는 센터에서 알려드립니다. 신청서를 제출한 후에는 공단에서 방문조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방문조사는 신청자 댁을 방문하여 인정조사표의 구십 개 항목에 대해 조사 담당자와 문답 또는 직접 확인을 통해 실제로 요양 서비스가 필요한지, 일상생활에서 겪고 있는 어려움 등을 평가하게 됩니다. 방문조사가 완료되면 심사 결과를 바탕으로 요양등급이 결정됩니다. 요양등급은 일 등급부터 오 등급까지 나뉘며 등급에 따라 제공되는 서비스의 내용이 달라집니다. 심사 결과가 나면 결정된 요양등급을 우편이나 온라인을 통해 통보합니다. 요양등급이 결정되면 해당 등급에 맞는 방문요양 서비스가 제공되며 서비스의 내용이나 이용 방식은 등급에 따라 달라집니다. 요양보호사나 다른 전문가들이 집으로 방문하여 방문요양을 시작합니다. 이 절차는 일반적인 흐름이며 지역이나 공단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 있으며 정확한 사항은 돌봄재가 방문요양센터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